안녕하세요, 운동마뱀입니다. 예전에 그 가장 조회수가 많이 나온 크레스티드게코 입양기가 있어요, 제 영상 중에. 그래서 이제 그 크레스티드게코 베이비가 지금은 한 일 년, 일 년 팔 개월 정도 컸거든요. 그래서 산란도 가능한 사이즈고 그 정도로 많이 커가지고 한번 그 아이 영상을 찍어보려고 합니다. 오프닝을 이렇게 처음으로 얼굴을 같이 찍는데 어, 조금, 조금 어색하네요. 네, 그래서 재밌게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끝. 발을 하나 이렇게 들고 있네요. 이렇게. 이게 무슨 자세인지를 모르겠어요, 지금. 한번 발을 한번 만져볼게요. 근데 보시면은 이렇게 눈썹이 내려와 있잖아요. 그러면은 이거는 지금 자고 있다는 거예요. 한번 깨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야, 발, 발이 여기 있어. 어, 잡아? 이렇게 잠, 오오오오, 편한 자세로 있어. 오, 오, 네. 얘도 지금 배에 알이 있어서 얘네도 닭처럼 무정란을 계속 낳거든요. 그래서 알을 하나 낳았는데 거기에서 무정란이 나왔다. 그러면은 삼 일 이후에나 하여튼 일주일 안팎으로 이제 메이팅을 시켜주는 분들이 많아요. 근데 무정란이 생기기 전에 배란 체크를 해서 메이팅을 시키고 알을 이제 받으시는 분들도 있으시고요. 굉장히 예민합니다, 지금. 오!
네, 지금은 진짜 많이 컸죠? 지금 성체 됐습니다. 성체도 돼서 이제 배란만 확인되면은 mating을 하려고 하는데, 근데 지금 일단 너무 예민해요. 예민 보스예요. 예민 보스. 그 제 영상을 보신, 오, 와우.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오우! 오우! 거의 지금, 네, 지금 거의 이 정도면, 네, 이제는 멋진 암성체가 돼가지고 예쁜 수컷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일단은 다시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오! 이렇게 꼬리를 떨면은 상당히 무서워요. 들어가. 제일 베스트 시나리오가 여기 있다가 여기 속으로 숑 들어가면은 제가 이거를 싹 드는 건데, 보시면은 얘가 꼬리를 떨어가지고 이렇게 만지면은 꼬리 안 떨어? 오, 얌전한 척 하는 거예요. 봐봐요. 신호 오죠? 오! 한번 좀 과감하게 해볼게요. 이럴 때일수록 약간 과감하게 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 어떻게 하냐면 이렇게 끝.